이거 해줘야 되는데 이제 하다 못 오고 막 이러는 거야 지금.
우리 언제 와서 좀 많이들.
좀 많이.
네?
한국말도 안 하나?
오, 쌍음도 들어가요. 봤다. 꽃을 자음.
다음 10개다.
열네죠.
예.
다 쓰신 분은 글 모르던 서러움.
서로.
아유, 공부를 많이 하셔갖고 내가 잘못 부르면 벌써 딱 제대로 부르시네. <laughs> 그래서 저게 가르치는 사람이 배우는 분들한테도 배울 게 있어요. 글 모르던이에요. 글 모르던 서러움. 서러움. 연습을 많이 해오셔서 어렵지 않죠? 자, 그 다음에
<laughs> 예.
내가 어디서 틀리게 내가 되는가?
그래도 하나 틀렸네.
<laughs> 틀린 걸 안다는 거는 바르게 안다는 거잖아요.
<laughs>
그죠? 그 다음에 그랬어요.
선생님이 말씀하셔서 알았지. <laughs>
아, 그 다음에 겨울, 맞아요.
틀리는 것 같다 또.
겨울 찬 바람, 겨울 찬 바람. 띄우고 찬 바람은 붙여서 하고요. 겨울 찬 바람. 겨울 찬 바람.
참, 바,
언 손처럼 시리다.
바,
언 겨울 찬 바람. 제가 여러 번 불러드릴게요.
찬바람, 언손처럼.
예. 언 손처럼, 손처럼 붙이고요.
가만있어봐.
네, 겨울 찬 바람, 언 손처럼,
겨울, 찬바람, 언. 겨울 찬바람 언손처럼 시리다.
손처럼 시리다. 시리다. 글 모르는 게 그 정도인가 봐요. 겨울 언 손처럼 시리다.
언손,
처럼.
언손처럼,
예, 처럼. 처럼에 대해서 조금 이따가 공부도 할 거예요. 처럼.
처럼 시리다.
시리다. 시리다는 쉽죠? 들리는 대로 쓰시면 돼요.
이다.
예. 그 다음 시리다. 그 다음 한 줄, 이럴 때는 한 줄을 띄우셔요. 학교 다니는 즐거움. 학교 다니는 즐거움.
학교,
예, 학교 다니는,
학교 다,
다니는.
즐거움이?
예, 즐거움.
학교, 학교 다니는 이름 끼야나?
즐거움도 있네요. 예, 네, 다 띄우고 다니는
즐거움.
다니,
즐거움. 잘 읽어보셔요.
학교
학교 다니는 즐거움.
아니, 잘 읽어보셔야 돼요.
다니는, 다니는,
학교 다니는, 어,
학교 다니는
즐거움.
다시 읽어보셔. 학교 다니는,
다리는, 온,
학교
는
학교, 왜 아니지?
다니는, 온이요?
다니는
학교 다니는, 맞아, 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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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거움,
는, 다니는, 즐거워,
즐거움.
즐거움.
즐, 거,
또박또박 한번 읽어보세요. 시작.
거,
학교 다니는
어, 다시.
다,
어, 아니, 다자는 맞아요. 학교, 이걸 읽어보셔요.
다니,
학교.
아니,
닌,
뭐라고 읽죠, 이거?
학교 다니는, 응, 응, 우리 할 때.
이게 니자요? 이게? 학교 다니는이잖아. <laughs> 학교 다니는.
맞지? 맞지?
<laughs> 학교 다니는 즐거움.
<laughs>
그 다음에 그 밑에 줄에 글 아는 반가움.
음.
그걸 아는 반가움.
예, 글 아는 반가움.
글,
학교 다니는 써보세요.
다니는 단자, 단,
예, 다니는, 다니는 즐거움. 글 아는 반가움. 박근혜 어머니 그거 보지 마시고 하세요.
아, 예.